임원희의 브이로그 2부 LS와 글로벌.
LS가 25개국 100여 곳에 해외 법인과 지사를 운영하고 있다는 거지? 유럽, 미국, 아시아, 중동? 와, 글로벌하네. 아, 그래서 구 회장님께서 그때
LS는 글로벌 종합에너지 솔루션 기업이 될 것입니다.
그렇게 말씀하셨군. 여기도 LS, 여기도 LS, 아, 여기도 LS. 여기는 북, 뭐 언젠가는 꼭. 오케이, 벌써부터 가슴이 웅장해지는데.
임원희의 LS 모델 도전기는 계속됩니다. 될 때까지.
미래 세상을 움직이는 기술 LS.
여기도 S, 여기도 S.